새벽부터 좀 이렇게 눈이 오더니만 아침까지 오전까지 이제 이렇게 막 좀 눈발이 어떻게 좀 서울에서는 좀 휘날리더라고요. 밖에 나가서 어떻게 좀 해장 좀 하고 이러고 들어와서 지금 어떻게 좀 갈 길이 바쁘기 때문에 어떻게 좀 빨리 레벨 30 찍고 오늘은 이제 좀 배치고사 방송 이제 들어가야 돼서 오늘은 좀 이렇게 좀 서둘러서 낮 방송부터 이렇게 좀 시작하게 됐네요. 자, 여러분들 어서 들어오시고요. 방송 시간이 너무 규칙적이라 내가 말했잖아. 이제 앞으로 이제 낮 시간대부터 이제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하고 한다니까. 그리고 또 내 메시지들은 어떻게 다 잘 받았지? 이게 일주일 동안은 하루에 3회씩 이제 이렇게 한번 보내는 이제 요 아이템을 하나 사갖고 조금 불쾌하더라고요, 여러분들. 모르겠어요. 뭐 불쾌한 분들이 있을 거고, 뭐 되게 이제 어떻게 보면 어떻게 좀 예전 이제 헤어졌던 이제 첫사랑한테, 첫사랑 이제 가신애한테 이제 이렇게 좀 문자 온 거보다도 더 반갑게 이렇게 좀 더 맞이하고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, 전회 못 받았습니까? 씨벌러, 아, 못 받은 새끼들은 내 방송 즐겨찾기 안 한 새끼들이지, 빨갱이 새끼들이지. 기분이 좋아? 주접 떨지 말고 보내지 마. 첫사랑 문자보다 반갑다는 게, 아니, 말이 그렇다는 거지. 저는 질차했는데도 왜 안 오죠? 핸드폰에 뭐 그 아프리카 그 어플이 안 깔려 있는가 보네. 내 메시지를 받으니 중학교 때 읽은 소설 소나기가 생각난다. 캬, 소나기 참 달달하지. 참 가녀린 이제 그 딱 이제 어여 좀 우리 뿌옇게 좀 생각나는 이제 모락모락 피어나는 이제 그 첫사랑의 이제 그 탁 향기 마냥. 우리가 강북 조쟁이어서 오고, 오늘은 이제 좀 바쁘네. 이따가 이제 또 아스날이랑 리버풀 이제 EPL 이제 빅게임도 이제 이렇게 있고, 오늘 아무튼 이래저래 이제 그냥 다 이제 오늘 토토도 간만에 가갖고 딱 이제 하나 좀 야무지게 좀 적중시키고, 배치고사도 아주 꿀 빨아갖고 아주 솔랭으로 솔랭 배치 이제 좀 그래도 좀 같은 편 팀은 좀 잘 만나서 배치 이제 좀 운도 이제 좀 잘 따라줘서 나한테 이제 걸맞는 이제 티어에 딱 이제 안착하기도 바라겠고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응원 좀 잘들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엘사 보디 허버리 또 5개 감사합니다.
브론즈 오라니요. 여러분들 진짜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진짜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. 제가 만약에 브론즈 5에 배치된다 그러면은 제 부캐 뭐 지금 뭐 현재 한 100만원 가까이 하고 했는데 그거나 진짜 삭제할게요. 정말 삭제할게요. 그런 좆 같은 기분으로 여러분들 부캐 키울 순 없습니다. 난 진짜 삭제할 거야. 배치고사 제가 문지기 마냥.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이제 다양한 이제 좀 변수가 존재하겠죠. 개청자들의 어떻게 보면은 씨발 이제 좀 저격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다 화려하게 출항했던 이제 씨발 이제 어떻게 보면 지코, 만약에 지코 크루즈가 어떻게 보면 씨발 그 타이타닉 호처럼 침몰할 수도 있겠고, 그러니까 배치 봐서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은 그러게 너무 내가 배치고사 배치고사 노래를 불러놔갖고 아 씨발 저격조들이 어떻게 보면 씨발 이토 히로부미 어떻게 누가 저격하댔기 딱 이제 많이들 지키고 있을 것 같아. 우리 지코 협발고십 지 않다겠죠 여러분. 5개 감사드리고요. 진짜 얘들아 하지 말아라. 저도 제 저격 대기하고 있다니 마 씨발. 형님 아무거는 골드 상위, 플레 하위 티어 정도는 충분합니다. 알았어. 이제 요번에는 이제 조금 이제 잘 이제 가려서 이제 이렇게 좀 돌려야지. 우리 왕자지코도 어서와. 우리 왕자지코 이제 좀 자주 보이는구나. 아, 오늘 새벽에 윤영빈 UFC도 아니고 어디 씨발 그 동네 학고방 같은 이제 그런 경기 뭘 UFC도 안 보는구만 씨발. 그런 것까지 내가 챙겨봐야겠냐. 가봐야 그냥 어떻게 주워 터지겠지. 존나 못하는 새끼랑 만나갖고. 매니저 한번 야무지게 해보고 싶습니다. 그러면은 좀 일단 방송 시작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전쟁의 서막이라든지 그렇게 보여준다면은 오늘 이제 조금 방 관리가 딱 이제 특히나 이제 필요한 이제 이런 시점에서 매니저 어떻게 좀 달아드릴 수도 있겠죠. 자, 다들 어떻게 뭐 토요일인데 어떻게 맛있는 이제 점심들 드셨는가 모르겠어요. 아, 그래도 요즘 이제 좀 이렇게 잠자는 이제 이렇게 생활 패턴이 이제 내가 이제 좀 생각한 이제 의도한 대로 이제 좀 규칙적으로 잘 지켜지고 해서, 아, 나도 막 너무 컨디션도 좋고, 기분도 좋다.
우리 진격의 상인, 또 팬가입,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배치고사 하려면은 이제 한 4판, 4판, 5판 그 정도는 해야 돼. 아이구야, 우리 또 경주 사는 28, 우리 또 돌아온 할당량의 전사, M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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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MB, UMB. 또 100개. MB야 고마워. MB가 아주 오랜만이구나. 뭐 MB는 이제 모바일이고, 우리 칠용이도, 또 팬가입도 감사합니다. 오늘 아스날 리버풀, 근데 좀 중계해야죠. 오늘은 이제 좀 여러분들 이제 좀 갈 길 바쁘기 때문에, 우리 장미란 목적대 또 한 개 감사합니다. 빨리 30렙 찍으려면은 이제 지금 조금 남았어 지금.